한서대학교 항공관광학과를 포함한 총 다섯 개의 대학에 합격한 스카이라움 칠십오 기 김다은입니다. 한서대학교에 합격했다는 것이 믿기지 않고 그동안에 노력한 시간을 보상받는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합격 스펙은 내신 사 점 이 등급에 키는 백육십구, 몸무게는 사십구 킬로그램로 들어갔습니다. 평소 항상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왔고 총 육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 스카이라움에서 하는 면-, 모의 면접을 통해 면접을 준비했습니다. 스카이라움에서는 항상 세 명의 면접관님들이 항상 들어오시면서 저에게 다양한 피드백을 해주셨고, 저는 좀 더 다양한 피드백을 위해서 부모님과도 모의 면접을 보며 면접을 준비했습니다. 가장 열심히 준비한 과목이라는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스카이라움에서 했던 모의 면접에서 항상 받았던 질문이었기 때문에 좀 더 자신감 있게 대답했던 것 같습니다. 면접 때 입학 후 하고 싶은 활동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 답변을 했을 때 세 분 면접관님들이 활짝 웃으시면서 좋은 반응을 보여주셨던 것이 합격 시그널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준비하다가 번아웃이 온 적이 있었는데 학원에 마지막으로 나갈 때 원장 선생님께서 화이팅하고 인사해 주신 것이 큰 기쁨으로 다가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모든 강사진 분들께서 오랫동안 승무원 일을 하셨기 때문에 배울 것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이 들었고 좀 더 체계적인 수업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되게 다양한 강사진 분들이 계신데 특히 외항사에서 근무하신 승무원 분께서 직접 영어 지문도 알려주신 점이 되게 기억에 남았고, 외항사라 그런지 발음이 되게 멋있어서 기억에 남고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열심히 해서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스카이라움 모의 면접을 진짜 진짜 많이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입시 화이팅! 저에게 스카이라움은 운명입니다.